は通常オレンジのソースなんですが、ヨナの時だけリンゴのソースでのご案内になってますので、また違った風味を楽しんでいただけます。バニラエースもこのお店でお作りしていますので、おすすめです。こちら最後の仕上げのフランベを目の前でさせていただきます。 でお待ちしておりまた。

こちらのレープでありまして、先ほどご覧いただきました青い子猫やお客様の笑顔に大変感銘を受けまして1969年4月に本店にあります兵庫県芦屋市に第1号店をオープンしたのがきっかけでございます。 맛있어. 바닐라도 진짜 맛있다. 무장라면라면 응. 음. 좋다 음. 차가 좋지 맛있지 아, 음. 커피도 좋지만 또 송차 음. 맛도 좋네 이거는 음. 내가 엄마한테 음. 생일 야, 생일이었으니까 생일 답네 고맙다. <laughs> 아, 진짜? 어, 사줬는 땡큐 <laughs> 항상 고맙지 엄마 나도 고맙지 열심히 살아줬어 열심히 사는게 중요하지 맞아 열심히 또 건강히 오래 살자고 응 그만큼 끓여먹을까? 응. 됐어, 이렇게 하는 거야? すいただきます。<laughs> <laughs> 거 마셔볼래 엄맛 맛있어. 이거 어맛있맛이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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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맛이고 이거는. 맛어있어 응. <laughs> 향이 있어있어 맛있어. 맛이있어 맛있어. 있어있어맛있레있 원래. 고 아짱 색깔이 브라운 그 다음에 흰색깔 핑크 그 다음에 옐로우 베이지 뭐하나 브라운 아니면 나는 흰색깔 제일 싫은거는 옐로우 페이지. 베이지 베이지도 좀 싫지 않아? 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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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르지 않아? 색깔 완전 다른데? 베이지, 브라운 다르죠? 브라운 너 브라운? 응. 나는 흰색깔, 옐로가 싫어. 아 핑크도 싫어. 다아니 그러니까 판다도 더 귀엽지 않아? 응, 팬더팬더 팬더. 개봉을 하겠습니다. 난난난난난난난 <람쥐> 난난난난 <람쥐> 핑크랑 옐로 아니었으면 좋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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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옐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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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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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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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네, 이 네, 네, 이 네, 베이지야 옐로는 아니야 그치? 어 괜찮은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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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이거 보니까 베이지가 센터야. 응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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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들이었는 <아이드리오스는> 센터인데 이거 크리 쿤의 센터. 브라운じゃなかったこれは. 뭐냐 센터가 베이지였다.